네, 오늘은 양육반 구과입니다. 이제 오늘하고 다음 시간 하면 어, 양육반 어, 이번 학기 이제 마지막이네요. 어, 구과의 제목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 묵상이 리더십의 심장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리더십은 물론 우리 기독교적인 리더십을 말합니다. 근데 이제 근본적으로 보면은요, 기독교적인 리더십이 온 세상의 리더십의 심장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그 창조의 주님을 명시적으로 어, 신앙으로 고백하고 믿는 사람들이 어, 기독교인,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의 리더십, 그리스도인의 리더십은 사실은 어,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하나님, 그분이 창조하신 온 세계를 끌고 가는 리더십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 우리 교회 비전 문장, 비전 선언문, 그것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그거 말이죠. 우리 다 같이요. 시작. 하나님 말씀의 거룩한 리더십으로 그리스도인의 삶과 세계를 변화시킨다. 아멘. 어, 사실은 우리 교회 비전 선언문 이 문장에 어, 말씀 묵상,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게 아주 분명하게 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문제는 변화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죄로 타락한 세상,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세상, 그 세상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도록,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도록 변화시키는 것이죠. 변화에는 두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나 자신이 먼저 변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 주변, 그거를 한마디로 세계라고 가장 광범위하게 표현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변화시키는 게 목적이다. 그런데 변화의 영역은 나, 이게 출발이고요. 그리고 세계. 어, 나라는 거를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의 삶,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죠. 어, 내가 그리스도인이니까 나 개인을 지칭하는 말일 수도 있고, 또 세계의 변화를 위해서는 그리스도인 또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인 교회 공동체가 먼저 변해야 합니다. 그래야 세계가 바뀌는 거죠. 그런데 무엇이 변화시키는 힘일까요? 무엇을 통해서 우리는 나 자신이 변하고 또 그리스도인 교회 공동체가 변하고 더 나아가서 세상이 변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사람의 힘으로 변화시키는 게 아니죠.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당신의 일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그 통로, 구체적인 방법, 그게 바로 말씀입니다. 육십육 권 성경 말씀이지요.
그러니까 세계를 변화시키는 힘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인 육십육 권 성경이 작동하고 역사하는 거기에서 나오는 거죠. 우리 보통 그리스도인들에게 역사한다, 이 표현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쓰죠. 그거는 어떤 힘 또는 어떤 구조가 실제로 어, 살아 움직인다, 영향을 발휘한다, 그런 거죠. 근데 역사한다, 이거 이제 늘 많이 쓰니까, 근데 늘 많이 쓰기 때문에 그 단어에 담긴 본질적인 의미를 잊어버리고 또는 그 의미가 퇴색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늘 많이 쓰는 역사한다 이 단어 대신 작동한다, 아, 이러면 좀 더 뭔가 살아 움직이는 게 새롭게 다가오고 좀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제가 작동한다 이 표현을 좋아하고 또 많이 쓰는데요. 세계를 변화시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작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교회 비전 선언문, 거기에 이제 그게 들어있는 거죠. 하나님 말씀의 거룩한 리더십으로 그리스도인의 삶과 세계를 변화시킨다. 세계를 변화시키는 지도력, 리더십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온다. 근데 그 말씀이 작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말씀을 묵상하는 거죠. 자, 그래서 말씀 묵상이 리더십의 심장이다 하는 거죠. 자, 한 장 넘기셔서 사십이 쪽입니다. 어, 오늘은 어, 말씀 묵상 코칭 어, 이 주제입니다. 이제 우리 양육반 어, 여기에 참여하신 분들이 말씀 묵상의 비움, 채움, 나눔 이 세 개 구조 이제 다 배운 거죠. 그리고 가운데 채움 부분에서 어, 관찰, 새김, 또 기도, 뭐 요거 세 부분도 이제 다 훈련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말씀 묵상, 비움, 채움, 나눔 이 전체 단계를 쭉 진행하면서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사람에 따라 틀립니다. 저 같은 목회자들도 포함해서요. 어, 이 비움, 채움, 나눔, 그 채움 부분에서 관찰, 새김, 기도 이 전체 과정을 따라 말씀 묵상을 쭉 하는데, 아, 요 부분이 잘 안 된다. 아유, 나는 이 부분이 어렵더라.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람에 따라 틀린데 어떤 부분은 목회자들이 잘 못하는 부분도 있어요. 오히려 목회자 아닌 분들은 어, 굉장히 잘하시는데 목회자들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하나만 들면 어, 이 채움 부분에서 관찰, 새김, 기도 세 가지가 있잖아요. 관찰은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는가, 그거를 이제 살피는 작업이죠.
그리고 그게 잘 되면 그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는가 관찰한 내용을, 그러면 요 내용이 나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나님은 이 내용을 가지고 나에게 무엇을 요청하는가, 또 이 내용에 따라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러니까 관찰의 결과를 나에게 연결시키는 게 새김 작업이죠. 내 마음에 새기고 내 영혼에 새기고 내 삶에 새기고 내 인생에 새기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 말씀 묵상 이 사역을 쭉 하면서 보면 목회자들 중에서 이 새김 쪽이 잘 안 되는 분들이 이제 간혹 가다가 뭐 어떨 때는 종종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목회자들은 늘 어, 다른 사람을 말씀으로 가르치는 일을 하잖아요. 뭐 성경 공부든 또는 설교든 뭐든지 간에. 그래서 늘 성경 말씀이 있으면 우리 성도님들한테 아, 이 말씀의 뜻이 이런 것입니다. 이 말씀에 따르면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마땅히 살아야 합니다. 또는 이 말씀에 따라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에 따라 이런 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늘 이제 어, 언어 표현 자체도 그렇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설교하기 전에 내가 먼저 목사이기 이전에, 목회자이기 이전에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이거를 좀 잊어버릴 때가 있고, 또 목회 스타일에 따라 틀리지만 어떤 목회자는 아예 그런 게 고정화돼서 말씀 묵상 훈련을 할 때 새김 부분이 굉장히 잘 안 되고 처음에 잘 당황하고 이러는 분들도 간혹 가다가 계시더라고요. 목회자들 편에서 보면 음, 관찰이 어떤 면에서 쉽습니다. 왜냐하면 뭐 신학을 공부했고 또 목회자들보다 성경 지식이 더 많은 성도들이 계셔요, 분명히. 근데 뭐 일반적으로 보면은야 아무래도 어, 성도 여러분들보다 목회자가 성경 지식이 더 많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는가, 이 관찰 부분은 목회자들한테, 목회자들이 말씀 묵상할 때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새김 부분, 또 이제 그 말 관찰하고 새긴 그 말씀을 붙들고 깊이 기도하는 부분, 뭐 이렇게 사람에 따라서 어려운 부분이 다릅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뭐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은 부분을 제가 한 두세 가지만 좀 말씀드리면은요.
제일 처음에 비움 기도, 이거를 잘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 어, 매일 말씀 묵상을 하며 인생길을 걸어가자 하는 거니까, 뭐 가정주부 또 직장 출근하시고 또는 뭐 자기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하시고 또 뭐 공장일 하시고 뭐 사람에 따라 직종은 다양한데, 근데 그리스도인이 그런 직장을 가지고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매일 말씀 묵상을 한다, 이렇게 하면 하루에 말씀 묵상 시간을 얼마나 낼 수 있을 것인가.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그냥 한 삼십 분이라고 평균적으로 보면 삼십 분 중에서 삼 분, 십분의 일, 이거를 제일 처음 비움 기도할 때 어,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근데 이 삼 분의 비움 기도에 삼십 분 전체 말씀 묵상의 성패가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 마음을 비우고 어, 내가 진실한 태도로 어, 내 마음을 비우면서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아, 오늘 말씀 묵상 시간에 꼭 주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다. 주님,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대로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또 주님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이 제 삶에서 작동하는 것이 제가 복을 받는 것임을 제가 분명히 믿습니다. 제가 거기에 갈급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이제 가만히 이제 묵상으로 기도하는 거지요. 이 비움만 잘 돼도 그날 말씀 묵상은 일단은 은혜스럽습니다. 근데 어, 예를 들어서 매일 말씀 묵상을 하다가 어떤 날은 어휴, 막 시간이 쫓기는 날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유, 한 십 분 정도 잠깐 말씀 묵상 해야지. 어, 그리고서 말씀 묵상 안 하는 것보다는 낫죠. 십 분, 십오 분을 하더라도. 근데 그렇게 쫓길 때 자칫 잘못하면 그런 경우는 특히나 비움 기도를 그냥 아, 주님 말씀 묵상합니다. 그러고서 이제 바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이게 좋습니다. 어, 뒷부분을 작게 하더라도 비움 기도는 비움 기도대로 충분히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막 바빠가지고 아유, 오늘 한 십오 분밖에 시간이 없다. 그러더라도 비움 기도는 한 삼 분 또는 사 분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말씀을 잠깐 읽고 뭐 시간 되는 만큼 하는 거죠. 그래서 비움 기도가 아주 중요하다. 요점하고요. 어, 그리고 이미 이제 훈련 받을 때 얘기했지만 음, 관찰 다음에 새김, 이 새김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악한 영은요, 우리가 말씀 묵상을 할 때 우리를 말씀 묵상을 하도록 결심을 못하게 만듭니다. 근데 말씀 묵상을 내가 매일 하면서 살아야지 결심하면 이미 했으면 이제 그거는 막을 수 없잖아요. 근데 결심을 했으면 그 다음에는 사탄은 요 비움을 잘 안 되게 해야지, 이렇게 이제 방해하는 거죠. 근데 비움도 제대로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하면서 한다. 그러면 이제 뭐 단계적으로 하여튼 사단은 악한 영은 말씀 묵상을 어떻게 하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또 어느 단계에서든 끊어 놓을, 놓을 수 있으면 얼마든지 끊어 놓으려고 하는 게 이제 악한 영의 공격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성경에 뭐라고 써 있느냐, 어, 이것도 이거지만 특별히 그 써 있는 말씀, 또 거기서 관찰한 말씀이 나는 그럼 어떻게 실천해야지, 이게 내 생활에는 어떻게 연관되는 거지, 어떻게 적용되는 거지, 요거를 사탄은 아주 교묘하게 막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김 훈련할 때 우리가 교재에도 써 있는 것처럼 새김 훈련을, 새김을 잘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정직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 상태 또는 내 모습 또는 현재의 내 상황, 이거를 있는 그대로 주님께 열어놓고 주님께 말씀드리는 거, 정직한 거죠. 정직한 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자기를 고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또 아, 내가 이 점에서 잘못됐다, 이 점은 내가 심히 부족하다, 또는 아, 못났다, 아, 요점 내가 참 못됐다, 이거 인정한다는 게 사람이 꼭 누구한테 공개적으로 얘기를 안 한다고 그래도 사람이 정신적인 상황에서 그거 쉬운 거 아닙니다. 근데 기억할 것은 말씀 묵상은 주님 앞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못난 점, 못된 점 또는 부족한 점 이런 거를 용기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내어놓고, 그래야 관찰한 말씀을 내 자신에 연결시킬 수가 있죠. 어, 또 기도 시간, 여기에서 사랑의 기도 참 중요하죠. 그날 묵상한 말씀 붙잡고 주님 이 말씀대로 살기를 진짜 나는 원합니다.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제 힘으로 안, 안 되니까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그 다음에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또 내가 사랑하고 사모하는 주님, 그 주님과 같이 그냥 있는 거지요. 그죠? 주님의 음성 듣고 주님 말씀해 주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이렇게 주님과 같이 이렇게 있는 기도, 그야말로 사랑의 기도의 깊은 차원인데, 어, 그것도 악한 영이 무지무지하게 싫어하죠. 그래서 사랑의 기도에서 이 두 번째 기도, 이게 이제 깊이 들어가면 그야말로 악한 영은 자기의 계략 또는 자기의 공격이 산산조각이 나는 순간이니까, 어쨌든 거기에도 사탄이 갖은 수단을 다 써서 방해한다. 이거를 생각해야 되고요. 맨 마지막이 나눔이잖아요. 나눔은 그야말로 내가 생활에서 오늘 또는 이번 주간 또는 구체적으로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뭐를 실천해야지, 실천사항을 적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니까, 말씀을 삶으로 실행하는 거니까 사탄이 그야말로 가장 무서워하는 결정적인 어떤 영적인 무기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 산상설교 마치실 때 맨 마지막으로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실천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사람과 같다. 내 말을 듣고 실천하는 사람은 자기 집을 반석 위에 든든한 기초 바위 위에 지은 사람과 같다. 그랬으니까요. 하여튼 실행하는 거, 그게 이제 우리 비움, 채움, 나눔, 말씀 묵상에서는 나눔과 섬김의 삶, 이게 나눔 맨 마지막 부분이 실천이잖아요. 이거를 사탄은 그야말로 가장 싫어하고 가장 무서워하고 갖은 수단 방법을 써서라도 이거를 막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말씀 묵상을 하실 때 비움, 채움, 나눔, 채움에서 관찰, 새김, 기도, 이거를 진행할 때 어느 부분이 잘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 부분이 안 되는 게 극복되도록 노력하고 훈련을 계속 하셔야 돼요. 안 되는 부분을 그냥 내버려 두면 그러면 말씀 묵상의 전체 흐름에서 그 부분이 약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묵상을 계속해서 빠지지는 않고 하는데 사실은 말씀 묵상에서 어느 한 부분이 약점이 되고 그 부분이 제대로 안 되면 말씀 묵상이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관찰, 그것도 그 부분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성경 말씀을 자기 멋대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차분히 관찰하는 거. 뭐 비움, 채움, 나눔, 관찰, 새김, 기도 어느 한 부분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없지요. 근데 어쨌든 매일 말씀 묵상을 해나가면서 말씀 묵상에서 내가 잘 안 되는 부분, 그 부분이 이렇게 있고 그러면 그 부분을 계속 훈련하고 그러셔야 됩니다. 어, 바라기는 시편 일 편 말씀을 다시 한번 떠올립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 여호와의 율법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육십육 권 성경을 즐거워하며 그래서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어, 이번에 훈련받는 여러분 모두 이런 복 있는 사람, 그래서 복을 누리고 또 여러분이 누리는 복, 그거를 다른 사람들에게 넉넉하게 나누고 섬기고 베푸는 그런 삶의 길을 걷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양육반 말씀 묵상 훈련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어, 말씀 묵상이 리더십에, 기독교적인 리더십뿐 아니라 인간 세상의 모든 리더십에서 심장 부분에 해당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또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가 걸어가는 삶의 길에서 늘 말씀 묵상을 통해 주님의 임재와 현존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주님 손 꼭 붙잡고 동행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